크레인 물체 인양하던 중 떨어뜨려서 작업자에 맞는 사고. 제 명칭은 제 형태, 제 명칭은 맞음. 맞음의 정의는 날아오거나 떨어진 물체에 맞음. 크레인 물체 인양하던 중 떨어뜨려서 작업자에 맞는 사고. 제 명칭은 제 형태, 제 명칭은 맞음. 맞음의 정의는 날아오거나 떨어진 물체에 맞음. 크레인 물체 인양하던 중 떨어뜨려서 작업자에 맞는 사고. 제 명칭은 제 형태, 제 명칭은 맞음. 맞음의 정의는 날아오거나 떨어진 물체에 맞음. 크레인 물체 인양하던 중 떨어뜨려서 작업자에 맞는 사고. 제 명칭은 제 형태, 제 명칭은 맞음. 맞음의 정의는 날아오거나 떨어진 물체에 맞음. 크레인 물체 인양하던 중 떨어뜨려서 작업자에 맞는 사고. 제 명칭은 제 형태, 제 명칭은 맞음. 맞음의 정의는 날아오거나 떨어진 물체에 맞음. 크레인 물체 인양하던 중 떨어뜨려서 작업자에 맞는 사고. 제 명칭은 제 형태, 제 명칭은 맞음. 맞음의 정의는 날아오거나 떨어진 물체에 맞음. 크레인 물체 인양하던 중 떨어뜨려서 작업자에 맞는 사고. 제 명칭은 제 형태, 제 명칭은 맞음. 맞음의 정의는 날아오거나 떨어진 물체에 맞음. 크레인 물체 인양하던 중 떨어뜨려서 작업자에 맞는 사고. 제 명칭은 제 형태, 제 명칭은 맞음. 맞음의 정의는 날아오거나 떨어진 물체에 맞음. 크레인 물체 인양하던 중 떨어뜨려서 작업자에 맞는 사고. 제 명칭은 제 형태, 제 명칭은 맞음. 맞음의 정의는 날아오거나 떨어진 물체에 맞음.
크레인 물체 인양하던 중 떨어뜨려서 작업자에 맞는 사고. 제 명칭은 제 형태, 제 명칭은 맞음. 맞음의 정의는 날아오거나 떨어진 물체의 맞음.